우와. <laughs> 아빠 손 들어주세요. <laughs> 우와. 재밌어요? 윤상아, 웃어보세요. <laughs> 우와.
이건 안 돼?
아니야, 이따 할 거예요. 윤상이 밥 잘 먹으면 이따 와서 할 거예요.
밖에 와서?
밥 먹고 와서.
지수가 안 돼, 이거?
어, 밥 먹고 와서 하자.
왜요?
<laughs> 네.
아빠가 있으면 안 돼요?
어, 좀 이따 밥 먹고 와서 하자. 재밌어요? 와, 오토바이네. 오토바이, 오토바이.
이거는, 어, 아저씨가 이거 사는 거지.
아저씨가요? 글쎄요, 아저씨가 사주는 걸까요? 음. 우와. 어, 이거 엄청 빠르다. 엄청 빨라. 우와, 손 흔들어 주세요. <laughs>
네, 합니다.
우와.
자동차네?
네, 자동차예요. 우와, 오, 꼭 잡아요. 꼭 잡아요. 엄청 세다, 이거. 우와. 아니야, 꼭 잡아야 돼요. 아, 위험해요, 위험해요.
아니, 자동차가 움직여서 이렇게 된 거야.
오. 우와.
꼭 잡아야 돼. 안 돼, 위험해요. 위험해요. 에이, 장난하지 말고요.
빨리 자동차가 움직이는
자동차가, 어, 엄청 세다. 어, 자동차가 엄청 반동이 센가 봐. 움직임이 센가 봐요.
자동차 너무 세?
음.
오토바이는?
오토바이도. 와, 다 했다. 어, 조심하세요.